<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 바둑을 한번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음, 하변에서 이제 백이 좀 잘 돼서 어, 저기가 됐어요. 좋았고, 여기서도 뭐 그런대로 괜찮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여기에 이제 백집을 만들려고 하다가 음, 네, 요, 여기서 들어와 가지고 이제 조금 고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백이 이 잡혀서 진바둑입니다. 이기고 있다가 아, 진바둑. 요쪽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생겨서 졌죠. 여기 다 죽어요. 그럼 처음부터 이제 좀 보겠습니다. 일로 두면 안 되죠. 흑이, 흑은 일로 들고 이렇게 정석을 진행했어야지 되는데, 흑이 여기를 안 두고 일로, 여기다 뒀으니까 백은 당연히 단수를 치죠. 이렇게 두니까 이게 단수를 쳤죠. 여기서 이제 흑이 잘못 둔 거고, 또 실전에서는 흑이 여기를 뒀는데 여기를 두면 안 되고 이쪽을 두었어야 했습니다. 여기를 두어서 어, 이 한 점을 잡아먹으라고 이제 흑한테 얘기를 하고 큰 데로 가는 거죠. 요걸 이제 잘못 뒀고, 요것도 잘못 뒀고, 흑이 두 군데 벌써 잘못 뒀죠. 자, 여기서 실전에는 여기다 어깨를 집었는데 어깨를 집으면 안 되고, 예, 또 어깨를 집었을 때는 위로 위로 올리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거는 협공, 음, 협공하는 게 여기서는 요게 있으니까 조, 좋다고 그러네요. 인공지능이. 예, 튀어나가는 게 있고 양걸침 하는 게 있는데, 예, 뛰어나가는 거, 그리고 또 여기 들어오는 게 있죠. 여기 들어오는 거. 근데 저희 거의 비슷합니다. 승률은.
이건 뛰어나갔을 때의 그림입니다. 네, 어깨를 짚었죠. 어깨를 짚으면 위로 올라오고 맞고 여기를 끊고 젖히고 어, 패를 하자고 하질 않고 바로 이었습니다. 음, 이제 여기를 올라오는 요수 다음에 이제 흑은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승률이 낮아요. 이게 낮고 이게 더 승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위로 중앙으로 가라. 아, 그걸 기억을 해야죠. 이제 여기서 한 칸을 띄어서 음, 저기 하고 끊어오면 단수를 쳐서 요 한 점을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흑이 살죠. 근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건 십이 번 수를 기억해야 합니다. 십이 번 수가 패를 만드는 수죠. 이런 거 쉽게 그냥 이렇게 단수 칠 수 있는데 그러지 말고 패를 만들어라 하는 겁니다. 이게 패싸움이 시작됐죠. 따고 음, 요걸 잡히고 음, 요거하고 요거를 이제 잡은 거죠. 음, 이걸 읽는 건 승률이 떨어집니다. 위로 나가야 된다. 자, 여기서 양걸침을 했죠. 양걸침. 양걸침하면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수순을 한번 보면 끼웁니다. 끼우고 단수를 치면 있고, 이게 승률이 오십칠 퍼센트인가 그래요. 백이 조금 좋아요. 여기나 뭐 여기나 뭐 여기 들어가나 비슷하더라고요.
자, 이거 들어갔을 때의 저기입니다. 삼, 삼 들어갔을 때. 그 다음에 흑은 이제 여기를 두라고 합니다. 여기 여기를 끊고 단수를 치면 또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네, 놀라운 공격력입니다. 여기를 붙이라고 합니다. 이런 수순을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끊고 여기서는 단수 치는 게 아니라 늘어두는 게 행마죠. 단수를 치면 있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후 모습을 이제 다음 수순을 좀 보면 날일자로 해서 여기를 이제 지키고 확실히 이제 날일자로 가면 여기를 하나 두고 다시 날일자로 막고 백도 여기 날일자를 둬서 이, 이 크게 이제 예, 서로 크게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깨 잡는 수는 일단 안 좋다. 벌써 세 번 실수했죠. 하나, 둘, 셋. 흑이 이제 좀 잘못 둔 바둑인데 이제 제가 끝에 이제 다 잡힙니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음. 여기서 이제 실전에서는 바로 막았는데 바로 막지 말랍니다. 여기를 끊으래요. 여기를 끊어서 자, 끊으면 이쪽으로 몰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쪽으로 예, 날일자로 그 다음에 이쪽으로 삼, 눈목자, 양눈목자로 다시 날일자로 한 칸 가고 또 날일자로 모양을 갖췄죠. 끊으라는 거죠.
이후의 수수는 뭐, 음, 뭐 특별한 거 없고요. 여기 왔을 때 문제입니다. 흑이 여기다 바로 붙이는데 아니죠. 예, 이쪽에 두거나 협공을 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협공이 더 좋지 않을까요? 여기 흑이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다 붙였습니다. 이럴 때에는 위로 젖히거나 아래로 젖히는 것이 좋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위로 젖혔을 때나 밑으로 젖혔을 때나 이제 확률이 비슷, 승률이 비슷하게 나오는데 위로 젖히는 게 좋다고 합니다. 조금 중앙 쪽을 막아야죠. 이제 한 점을 먹겠다고 하면 어, 나오고 젖혀 나오고, 그리고 여기를 있는 것이 아니고 이쪽으로 뜁니다. 백은 귀를 이제 차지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흑은 뭐 단수를 치던가 하겠죠. 이걸 살리는 것이 아니라 귀를 확실히 차지합니다. 요걸 주고 귀를 차지하는 거죠. 흑귀를 뺏었습니다. 실전에서는 이제 밑으로 젖혔는데요. 아, 이수가, 이수로는 여기를 나오던가 여기를 내려 뻗으라고 합니다. 여기하고 여기 중에 두라고 합니다. 뭐 승률은 비슷합니다. 내리면 이게 이제 선수로 이제 저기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나오면 여기를 끊는 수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수순을 한번 보면 재밌습니다. 네. 끊을 때 단수 치는 게 아니라 느는 겁니다. 네. 올라가고 날일자. 이제 여기쯤 둬서 이제 삭감하는 거죠. 날일자 하면 뭐, 음, 오케이.
이제 이쪽 이게 문제죠. 이게 이걸로는 여기 끊고 나오는 걸 이제 예, 보여줍니다. 아까 뭐 비슷한 걸 보여드렸듯이 끊고 나오는 이런 끊고 나오는 점을 이제 잘 이용하는 것이, 또 여기도 괜찮은 자리, 여기도 괜찮은 자리, 여기도 밀고 가는 게 좋다고 합니다. 세 개, 세 군데 중에 하나. 근데 이걸 둬서 이제 좀 떨어졌죠. 이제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백사 번째 수에서 잘못 둡니다. 백사 번째 수를 여기를 두는데 이거 잘못 뒀죠. 이 수가 문제입니다. 감각이 좀 이거 여기 이렇게 쉬, 쉬우면 이거 뭐 죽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이게 잡힙니다. 이건 그냥 앉아서 잡히고 여기서도 잡히고. 예, 사실은 지금 상태가 좋으니까 이렇게 지키고 그 끝내기를 빨리 하면 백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정도만 해도 괜찮죠. 선수 끝내기를 하는 거죠. 이제 끝내기 하고 음, 눈목자로 둔 거죠. 이렇게. 그러면 빈 삼각을 두어서 연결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인공지능이 보여주는 수순인데 음, 따라하긴 힘든 거고, 요거는 일단 잘못이다. 실제, 실전에 둔 건. 그 다음에 이제 이 수도 잘못된 겁니다. 여기다 아, 마늘 뭐 구자, 구자 행마가 더 좋다고 합니다. 구자 행마로 하면 밀고 밀 때 이렇게 톡 두 칸 띄어서 날일자와 이거 연결을 하는 이 수가 좋다고 하죠. 끊자고 하면 먼저 여길 가고 일로 먼저 들어오면 여기를 두고 연결이 됐죠. 요 수가 잘못, 잘 둔 수다. 음, 이런 수순. 이렇게 쓰면 이제 이기는 건데, 충분히 이기는 건데, 요 중앙 처리를 잘못해서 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흑이 붙여오는데, 흑이 붙여올 때 젖히는 수가 있고, 요, 여기 이제 마늘모 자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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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자 급소 자리를 두는 게 있는데, 요게 여기 둘 때랑 여기 둘 때랑 약 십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승률이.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 그 마늘모 입구자, 어, 구자 그 급소를 두는 게 좋았고, 살아야죠, 이제. 여기서 끊기는 수가 있으니까 살아야 합니다. 이런 수순을 둬야 됩니다. 예. 이게 인공지능 수순입니다. 근데 이제 저렇게 백팔 번을 젖히는 바람에 문제가 생겼고요. 실전 진행입니다. 어, 요, 요, 여기 있는 게 이제 다 잡히죠. 다 잡히고, 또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재주를 부리려고 합니다. 또 다 잡힙니다. 사십사 번, 예, 저수가 무리죠. 어, 이 수로는 일로 뚫고 나와야 합니다. 예, 저기 다 잡힙니다. 이제.
이런 수순을 이제 한번 잘 봐둬야죠. 이런 수순은 이제 기억해둘만 합니다. 흑을 이제 패로 만들어서 이제 큰 패죠. 어마어마하게 큰 패입니다. 인공지능의, 인공지능의 참고도를 가지고 어, 제가 둔 바둑의 여러 가지 단점들을 잘, 행마의 단점들을 공부해 보았습니다.